안녕하세요. 시계 컨설턴트 이은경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좀 독특한 시계들을 소개시켜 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이 시계를 보면은 브레게 시계잖아요. 여기는 핸즈가 있고 인덱스가 있어서 몇 시 몇 분인지를 정확하게 잘 알 수 있지만, 이제부터 제가 소개시켜 드릴 시계는 핸즈가 없는 시계도 되게 많고요. 또 그 시계를 보면 이거 도대체 몇 시 몇 분일까 하는 그런 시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시계들을 제가 여기 스튜디오에서 직접 보여드리고 막 작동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면 정말 좋겠지만, 지금 이제 소개시켜 드릴 시계들 대부분이 한국의 브랜드가 런칭되어 있지 않은 브랜드도 많고 또 한 피스밖에 안 만드는 그런 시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스튜디오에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프린트를 한 상태에서 시계를 이렇게 하나하나 가르치면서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아, 세상에 저렇게 특이하고 독특한 시계가 있나? 그런 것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샤넬의 무슈드 샤넬, 이 시계는 몇 시 몇 분일까요? 사진을 보시면 6시 방향의 팔각형의 창을 통해서 시간을 알려주고요. Retrograde 방식으로 분을 표시하며 이 작은 원이 초를 나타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시계는 12시 17분 한 7초 정도가 되는 시계거든요. 이 시계를 자세히 보시면 이 retrograde 방식으로 분을 표시하기 때문에 이 바늘이 60까지 오는 순간 이 12는 1로 바뀌며 이 핸즈는 다시 0으로 돌아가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초는 그냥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시계는 12시 17분 7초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이 아름다운 시계는 몇 시 몇 분일까요? 반클리프 아펠의 레이디 아펠 플라네타륨이라는 이 시계는 아예 핸즈가 없어요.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샤넬 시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핸즈도 있고 숫자도 잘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몇 시 몇 분인지 좀 읽기 쉬운 시계라고 할 수 있다면, 이 시계는 정말 핸즈가 하나도 없잖아요. 과연 여러분 몇 시 몇 분일까요? 이 시계는 이 슈팅 스타 별똥별처럼 보이는 이게 시를 나타내는데요. 사실 우리가 시계의 바늘에서 시를 나타내는 핸즈만 봐도 아, 지금 1시가 다 됐구나, 뭐 1시 조금 넘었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시계는 정확히 몇 분인지는 사실 알려주진 않아요. 그냥 12시에서 1시 방향 갔으니까 지금이 1시거나 또는 12시 50 몇 분 정도라고만 읽을 수 있는 그런 시계예요. 근데 그렇다고 이 시계, 뭐 시계가 왜 이래 라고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이 시계는 이 다이얼 안에 있는 이 작은 우주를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가운데 있는 건 태양이에요. 태양이고 우리가 수금지화라고 하잖아요. 얘는 수성, 금성, 그리고 얘가 지구예요. 하나의 다이얼 안에 태양과 수성, 금성, 지구, 그 다음에 이 지구 옆에 있는 이 다이아몬드가 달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플라네타리움인 것처럼 천체도를 보여주는 거죠. 2014년 반클리프 아펠이 플라네타리움 시계, 손목 시계를 선보이면서 굉장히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이 시계는 케이스 크기를 38mm로 줄이고 또 이렇게 그 시계 같은 경우에는 수금지와 목토까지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이 시계는 수금지만 나오는 좀 심플한 버전으로 출시가 된 여성 버전의 플라네타리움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핸즈는 없지만 핸즈처럼 생긴 거는 있죠. 르상스라는 브랜드의 시계로 이 시계를 자세히 보시면 이 동그라미들이 다 각자 움직이면서 시간을 나타내거든요. 이 시계는 정확히 10시 10분이에요. 여기에 나타내는 것이 시라면 이건 핸즈는 아니고 그냥 여기에 새겨진 막대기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10시 10분이고 이거는 초를 나타내는 거고요. 이거는 power reserve를 나타내는 인디케이터인데 이 시계가 사실은 1시간에 한 바퀴를 돌아요. 이 카운터들이 서서히 이렇게 움직이면서 시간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시계를 디자인을 보시면 뭔가 되게 이건 쿼츠일 것 같아, 뭔가 컴퓨터 시계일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드시겠지만 이 시계는 순수 기계식 시계예요. Winding을 할 수도 있고요. 기계식 시계처럼 정말 그런 기계식 시계지만 모던한 디자인, 그리고 가격도 뭔가 왠지 이거는 좀 뭔가 모던해 보이고 이래서 쿼츠 시계니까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겠지만 쿼츠 시계가 아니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계 가격대가 몇 천만 원인 것처럼 되게 뭔가 기술력도 집약돼 있고 그렇지만 미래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시계입니다. 모저앤씨의 이 시계는 몇 시 몇 분일까요? 이 시계도 좀 전에 르상스랑 마찬가지로 사실 10시 10분이에요. 그런데 이 시계도 역시 핸즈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시간을 나타내냐고 보시면 이 하나, 둘, 세 개의 원이 시를 표시하는 거라면 이 약간 블랙으로 되어 있는 중앙에 있는 원이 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10시 10분이지만 얘가 이제 서서히 돌아가면서 10시 59분에서 이게 60을 정확하게 가르치면 이 10에 있는 이 하얀색, 뒤에 있는 하얀색 배경 같은 게 없어지면서 이 11에 하얀색이 나타나면서 11이 정확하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 11이 있는 부분에 0, 0이 가면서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거죠. 분은 이렇게 retrograde 방식이에요. 근데 retrograde라고 막 하기는 좀 그런 게 얘가 위치가 계속 바뀌거든요. 하지만 이 중앙에 있는 원이 정확하게 돌아가면서 분을 나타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계의 이름도 플라잉 아워예요. 마치 이렇게 날아다닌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좀 독특한 시계라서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시계는 몇 시 몇 분일까요? 위르베르크라는 좀 어려운 이름이죠. 그 브랜드의 시계인데 UR210 로얄 호크라는 시계예요. 이 시계를 보시면 뭔가 숫자들이 복잡하게 써있지만 이 시계 역시도 핸즈가 없잖아요. 이 시계는 지금 정확히 8시 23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8이라는 숫자가 시를 나타낸다면 여기에 있는 숫자들은 분을 표시하는데요. 이 사각형 큐브 안에 숫자들이 써 있는 게 시를 나타내면은 이 약간 화살표처럼 보이는 이 케이지가 8의 숫자에 가 있기 때문에 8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얘가 천천히 이렇게 돌아가면서 8, 30분, 45분, 그래서 60분이 여기 60이라는 숫자에 오는 순간 이 케이지가 정확하게 다시 이쪽으로 가고 여기에 있는 9라는 숫자가 이리 오면서 9시 00분이 되는 거죠. 그 원리. 이렇게 이 얘도 이쪽으로 가지만 60분이 됐을 때는 retrograde 방식으로 정확히 돌아가고 이 세 개의 큐브가 아까 모저앤씨처럼 이렇게 시각을 각각 나타내 주는 거죠. 그러나 이런 숫자는 실제 리얼 시가 아니라 여기 이 케이지 안에 들어온 숫자가 실제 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계는 8시 23분입니다. 보베의 이 시계는 몇 시 몇 분일까요? 이 시계에서 중앙에 있는 이 지구 중심에 24개의 숫자가 있잖아요. 24가지 숫자가 있으면 이게 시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계는 현재 8시예요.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이 시를 나타내니까 이 시계는 8시고요. 분은 이 retrograde 방식으로 알려주니까 26분 정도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옆에 있는 카운터는 power reserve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 시계는 약간 천체의 움직임과 이런 거를 담은 되게 복잡한 시계지만 오늘의 주제는 몇 시 몇 분이냐이기 때문에 이 시계는 8시 26분입니다. 지금 이 재밌는 시계는 몇 시 몇 분일까요? 이 시계는 눈이 있잖아요. 이 귀여운 캐릭터의 눈이 있는데 이게 시를 나타내고 얘가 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계는 4시, 얘는 너무 눈이 크니까, 눈동자가 크니까 약간 이게 4시 한 2분에서 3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2시간에 한 바퀴를 돌고 얘는 1시간에 한 바퀴를 돌면서 시와 분을 나타내는 시계입니다. 그런데 이 시계는 여러분 백 케이스도 되게 재밌거든요. 이 시계 이름이 오토마톤 조커인데 마치 이렇게 우리가 카드 게임을 하는 것 같은 형상이 있고 버튼을 누르면 걔네들이 움직이는 그런 오토마톤 시계예요. 그래서 앞에는 눈동자가 움직이고 뒤에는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가 움직이는 그런 매우 흥미롭고 재미있는 시계입니다. 지금까지 독특한 방법으로 시각을 알려주는 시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시계의 세계는 정말 알면 알수록 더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시튜버 이은경은 앞으로 여러분에게 더 재미있고 더 흥미로운 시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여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